뭐부터 먹을 거야?
우와, 여기 이런 것도 생겼네. 대체로.
와.
바로 나가? 일단 나가?
나가? 야외도 있어 여기?
그치, 매직 아일랜드. 야, 인생 네컷은 나중에 찍어도 돼.
와.
지금 예약할 수 있는 게 프렌치 레볼루션이랑 해성특급.
그거 두 개야? 아, 그러면 그냥 같이 다니자.
그래? 근데 해성특급도 어차피 나가서 해야 돼가지고.
맞아. 안에서 후렌치만 하고 바로 나가.
아, 여기 라라코스트가 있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찌. 가위가위보.
야, 거짓말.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Ready action let's go 렌치 양옆에 은색 손잡이 꽉 잡고 2분 뒤에 살아서 만나요. 안녕.
이렇게 넣어야 되구나, 코드를. 아, 시원하다.
에스컬레이터로 이동하네.
가자, 가자.
아, 재영이 오면 가자. 한 명도 아닌 자리로. 우회가 좋.
아, 근데 캐스트 누나 이쁘다.
어?
캐스트 누나 이쁘다.
아, 캐스트 예뻐?
아, 이거 잘라야겠다.
아.
나 근데 진짜 놀이동산에 이렇게 쓴 거 돈.
매직패스는 처음 써보거든?
난 태어나 처음이야, 이거.
직원들, 아니 직원이래. 친구들이랑 다른 데 오면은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너 매직패스 괴담 알아?
어?
매직패스 괴담 알아? 아, 매직패스 괴담. 해성특급 괴담.
뭔데?
그 뒤에서 나 옛날에 해성특급을 타다가 한 명이 죽었대. 해성특급 타다가 이게 계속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가장 끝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돌아가다가 뒤에를 이렇게 딱 보는 순간에 뒤에서 죽은 그 사람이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와, 진짜. 야, 나 절대
나 혼자 안 탈래.
내 머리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자꾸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간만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야야야! 야, 찌위 찌위!
야, 빡길이 빡길이.
빡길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 새끼 손 떨려, 이 새끼 손 떨려.
뒤돌아봐, 뒤돌아봐.
뒤돌아봐.
야야야, 가위바위보 해, 둘이. 둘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야, 얘.
아, 얘야?
아, 이게 해상특급 괴담이구나. 야, 하루 평균 사망자가 2.2명이래.
너가 이제 무서워서 달라붙어.
야, 몸 존나 커.
달라, 달라, 사이즈가 달라.
여친이 한 2m면 어떡하냐. 내가 이렇게 돈을 올려. 의자가 이렇게.
근데 개어지러워 진짜.
아, 진짜요?
무서워, 일로 와. 야, 신동아, 의자 존나 빨리 돌아.
와, 개무서워 진짜.
구름라이드랑
신밧드는 그냥 기다리고
신밧드는 제일 처음에 훅 떨어지는 거 말고는
맞아.
차라리 정글 탐험이 낫지. 저기 있어. 괜찮냐?
뭐?
옷?
아, 옷! 옷에 묻히면 좀.
인정.
아, 근데 떡이 일만해.
좋아요.
이게 더 마셔, 더 마셔, 더 마셔. 국물 한 입씩 돌려. 돌려라. 여기까지 와야 된다. 그러니까.
야, 이거 야.
안돼, 안돼, 안돼.
쫄면이 됐는데?
그러니까 쫄면이야.
난 면 먹을 거야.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보면 학생 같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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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별로예요?
No, no.
별로예요?
진짜 별로예요. 아, 돈까스 맛있어요.
뭐가 라면이?
라면.
근데 라면이 면이 왜 이래 색깔이?
라면이 토마토 라면이야.
신라면 아니야 이거?
신라면 아니야. 면이 신라면 아니야.
맛 평점.
스낵면이야, 스낵면.
스낵면이야? 와.
자, 우리 뒤에 울타리에 일단 완전히 붙을게요. 중심 먼저. 오, 네, 좋아요. 그 자리에서 촬영할게요. 첫 번째 포즈 준비해주세요. 자, 촬영합니다. 포즈.